안녕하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자녀를 위한 행복나무연구소 임혜수입니다. 오늘은요, 네, 식사 지도 양육 포인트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대부분의 가정 중에서 이런 경우에는 지금 잘못된 식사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경우인데요. 첫 번째는요, 제발 식사 시간에 그냥 놔두세요. 네, 두 번째는요, 임금님 밥 먹이기입니다. 세 번째는요, 식사 시간이 없는 매너 없는 집입니다. 어, 첫 번째는 뭐냐면 식사 시간에 엄마의 잔소리가 시작이 됩니다. 네, 뭐부터요? 네, 뭐 엄마 밥 차려놨으니까 빨리 먹어야지. 지금 티비 끄고, 네, 빨리 와서 밥 먹어야지 서부터 해서, 네, 식사 시간에요, 계속 엄마가 끊임없이 잔소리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네, 이게 엄마는 아이를 위해서 하지만요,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요, 아이들은요, 어, 거의 뭐 식사 시간만 되면 계속 이런 이야기를 들어야 된다든지, 아니면 어, 이 전문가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어, 밥 차려놓고 아이가 자꾸만 딴짓하면 그냥 치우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이가 밥을 먹다가 먹기 싫어서 장난을 치면 어떻게 하죠? 네, 그냥 치우라고 얘기를 하죠. 하지만 부모님은 그 선택 대신요, 어떻게 그냥 치워요? 아이가 뭐 어린이집 가거나 학교 가면 정말 배고플 텐데 이렇게 걱정을 하시고요. 아이를 거의 떠먹이다시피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것보다는 부모님의 결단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요, 임금님 밥 먹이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아이가 거의 임금님입니다. 그래서요, 아이한테요, 네, 거의 임금님을 모셔와서 거의 밥을 계속 떠먹입니다. 아이는 뭘 보고요? 아이는 티비를 보고요. 엄마는요, 네, 거의 이제 임금님한테 밥을 바치듯이 그렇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이 습관이 잘 고쳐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끔은요, 어린이집에 가서도 아이가요, 어, 나는 스스로는 먹기 싫어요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굉장히 당황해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네, 아이들은 뭐 밥을 먹어야지 건강해지기도 하고, 특히 또 이렇게 약한 아이들 같은 경우 부모님이 더 신경이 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요, 아이가 어, 그 임금님이 될 수는 없죠. 네, 그렇기 때문에요, 식사 시간에 너무 아이를 떠먹인다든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까지 부모님이 다 해준다든지 이런 것들은 네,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 뭐 아이가 아플 때는 그렇게 당연히 해야죠. 하지만 아이가 지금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은 만화 보는데, 티비 보는데 엄마가 거기다가 가서 밥에다가 수저까지 올려서 모든 것들을 할 필요는 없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다음은요, 식사 시간이 없는 매너 없는 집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요, 우리가 식사 시간이 있잖아요. 아침, 점심, 저녁 이런 시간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 없이 그냥 아무 때나 밥을 먹거나 아무 때나 간식을 먹거나, 어떤 경우는 간식을 두 번 먹고 밥을 먹지 않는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대로 된 식사 예절을 배울 수도 없고요. 네, 제대로 된 또 균형 있는 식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식사 시간을 정해놓고요. 간식 시간도 정해놓고요. 그렇게 아이들한테 제대로 식사와 간식을 제공하는 게 좋습니다. 제가 양육 포인트에 대해서 한 네다섯 가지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아이가 과식을 하게 하거나 아이의 까다로운 입맛을 맞추는 대신요, 아이가 자신의 감정과 몸이 보내는 신호를 느끼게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집은요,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다 먹어야 돼. 네, 과체중인 아이들이요, 어렸을 때 부모님이 어, 음식은 남기지 않고 먹어야 돼, 이런 이야기를 들었기 때문에 과체중이 되는 경우가 많다는 연구 보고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식은요, 남겨도 되고요. 그, 어, 뭐, 또 먹기 싫으면 그만 먹어도 됩니다. 음식은 꼭 다 먹어야 되는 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네, 과식을 하게 하는 혹시 신호를 보내지 않나 하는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먹는 양이나 이런 것들을요, 부모님이 잘 아셔서 우리 아이가 요 정도 양이 적당해, 그 적당함을 좀 아셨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다음은요, 부모의 식사 시간을 아이들에게 음식을 먹이고 식사 예절에 대해서 강요하는 나쁜, 네, 또 그런 습관을 가지신 부모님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어, 이렇게 부모님도 같이 식사를 해야 되는데 어, 식사 시간에는 아이한테 잔소리하는 시간, 아이한테 음식을 먹이는 시간, 그래서 엄마는 제대로 식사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정말 식탁이 약간 엉망이 되더라도 엄마도 그냥 밥을 먹고 아이도 밥을 먹고, 네, 그러면서 나중에 치울 때 그것을 또 정리하기도 하고, 이러면서 정말 조금 조금씩 우리가 식탁 예절이라든지 뭐 식사하는 분위기가 조금 조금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부모가 아이를 위해서 무조건, 네, 아이한테 밥만 먹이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면서 나중에는 부모님은 제대로 식사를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것 또한도 아이한테 좋은 본보기가 되지는 않으니까 이것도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요, 어, 아이의 신체 발달 단계에 따라서 이상적인 식사 시간을 갖는 게 어렵지만요, 조금 인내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어, 이러면 얼마나 좋겠어요. 식사 시장 딱 했는데 아이가 정말 앉아서 뭐 밥도 골고루 먹고 정말 끝날 때까지 제대로 앉아서 이렇게 하면 정말 좋겠죠. 하지만요, 아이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신체 발달상 또 밥을 먹다가 뭐 딴 거에 집중을 하기도 하고 장난치기도 하고 뭔가를 엎지르기도 하고 이렇기 때문에요. 그런 부분에 부모님이 가장 중요한 거는요, 인내심입니다. 네, 왜 그러냐면요, 오늘보다는요, 또 내일은 조금 더 아이가 잘할 수도 있고요. 어떤 날은 잘하다가 또 좀 못하기도 하고 그러다 또 더 잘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마는 항상 인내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요, 우리 어, 아이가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도 운동하고 나면 뭐든지 정말 맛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몸을 좀 움직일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거의 집안에서 뭐 스마트폰 기계라든지 티비라든지 너무 정적인 활동을 하다가 보면요, 어, 또 에너지가 그렇게 많이 쏟아지지 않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규칙적인 운동이라든지 이런 동적인 활동을 조금 같이 겸해서 식사 시간이 즐겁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또 다음은요, 부모의 음식 섭취에 대한 태도를 관찰해 보는 게 좋습니다. 뭐냐면 어떤 부모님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접시에 있는 거 깨끗이 먹어야 돼 라든지, 어, 저도 그 강요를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 어렸을 때. 네, 밥을 뭐 남기면 안 돼. 아니면 어, 그릇에 있는 뭐 음식물을 좀 깨끗이 먹어야 돼. 이렇기 때문에요, 어, 음식물에 대한 즐거움보다는요, 아, 깨끗이 먹어야지, 남기지 말고 먹어야지, 이런 그런 또 골고루 다 먹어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요. 네, 식사 시간에 그 생각이 조금 더 먼저 아이들한테는요, 압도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 내가 혹시 그렇게 생각을 하나? 음식은 다 골고루 먹어야 되나? 그게 꼭 정답인가? 라는 생각, 또 음식은 정말 접시에 있는 걸 정말 깨끗이 먹어야 되나? 네, 그렇게 하면 좋기는 하지만요, 그 좋은 거를 아이가 한 번에 다 지킬 수는 없다는 것도 부모님이 조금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다음은요, 마지막인데요. 일주일에 한 번쯤은요, 아이가 좋아하는 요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가끔 어떤 아이는 이런 엉뚱한 요리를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어, 엄마가 만들기 어렵거나 아니면 그렇게 조화가 잘 안 되는 것들을 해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럴 때도 한 번쯤은 시도해보는 것도 중요하고요. 아, 시도했는데 그게 어, 아이가 원하는 대로 그렇게 나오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아이가 그런 과정이 중요한 거지, 아이는 요리사처럼 우리 엄마가 짠 이렇게 멋지게 만드는 거를 원하는 것보다는요, 아, 엄마가 내가 먹고 싶은 거, 내가 원하는 걸 들어줬어. 우리 엄마는 날 사랑해. 이렇게 느끼는 거죠. 저도 어, 어렸을 때 엄마가 뭔가를 사와서 저한테 줬던 것보다는요, 엄마가 직접 만들어줬던 음식이 아직도 기억이 나고 그 음식이 아직도 한 번씩 먹고 싶거든요. 그런 것처럼 아이가 원하는 것을 뭐 일주일에 한 번이라든지 아니면 그게 어렵다면 뭐 이 주에 한 번이라도 함께 만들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요, 식사 지도에 대한 양육 포인트에 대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부모님들께서 이 여섯 가지를요, 한 번쯤 점검해 보시면 우리 아이 식사 습관에 대한 양육 포인트에 대해서 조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